안녕하세요. 우리나라 모든 국민들과 정치에 대한 뉴스와 쟁점을 나누고 한 발 더 나아가 정치 발전을 희망하는 이제는 정치다의 이정입니다. 2024년 12월 14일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이 국민들의 목소리와 단결된 힘에 의하여 가결되었습니다. 이번 가결은 우리나라의 모든 세대들이 거리로 나와 탄핵을 외친 결과였고, 한 번의 불성립으로 인한 부결이 있었지만 그로 인해 더 커져가는 국민들의 목소리에는 힘이 있었고 탄핵 가결이라는 결과로서 발현되었습니다. 국민들의 성원에 힘입어 탄핵 가결이라는 결과를 받아보았지만 이것이 결코 끝이 아닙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 주시하고 우리의 목소리를 계속해서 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나라의 정치가 나태해지고 부패하고 심지어 후퇴되는 불행이 되풀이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정치도 이제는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 국민에게는 충분한 저력이 있고 정치도 바꾸고 발전시킬 힘이 있습니다. 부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으로 촉발된 정치에 대한 관심이 잠시 반짝하고 꺼지는 것이 아닌 정치도 우리 삶의 일부임을 인식하고 행동하는 계기가 되길 희망해봅니다. 저 또한 미약하나마 많은 사람들이 정치를 좀 더 쉽게 접하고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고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전달드릴 뉴스는 보시는 바와 같이 세 가지이며 하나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의 사퇴 선언입니다. 지난 7월 23일 전당대회 대표 경선에서 62.8%의 득표를 얻어 당대표에 취임한 지 146일 만의 일입니다. 윤 대통령 탄핵 가결 후 국민의힘 선출직 최고위원 5인 전원이 사퇴함으로 인해 지도부가 붕괴되었고 한동훈 대표도 이에 동력을 잃고 사퇴를 선언하게 된 것입니다. 이로 인해 국민의힘은 당대표를 잃고 비상대책위원회 체제로의 전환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12.3 비상계엄 직후 보인 한동훈 전 당대표의 행동은 많은 이들로부터 지지를 얻었지만 그 후에 보인 오락가락 행보로 인해 여야 지지자들은 물론 중도층의 지지자들마저도 등 돌렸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친윤에 의해 쫓겨나듯 사퇴하게 되었지만 뚜렷한 대권 후보가 없는 여권에서는 한동훈 전 당대표의 이후 행보를 무시할 수 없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두 번째 뉴스는 윤석열 대통령의 검찰 2차 출석 요구 불응 및 공조수사본부의 출석 요구서 수령 거부입니다. 윤 대통령은 변호인단이 다 꾸려지지 않았다는 이유로 검찰의 2차 출석 요구에 불응하였으며 공조수사본부의 출석 요구서는 대통령실의 비서실과 한남동 관저의 대통령 경호처에서 각각 자신들의 소관 업무가 아니라는 이유로 수령을 거부하여 전달되지 못하였습니다. 검찰은 통상 3차까지 출석 요구를 진행하며 3차까지도 불응 시 체포영장을 발부받아 강제 집행할 수 있습니다. 공조수사본부에서는 우편 등기도 동시 발송하였기 때문에 출석 요구서 전달에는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윤 대통령의 수사가 검찰, 경찰, 공수처, 공조수사본부 등 여러 수사기관이 동시에 수사를 진행하는 만큼 혼선으로 인하여 수사 진행에 차질이 없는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어지는 세 번째 뉴스는 헌법재판소 정형식 재판관 주심 선정입니다. 윤 대통령의 탄핵 소추안이 가결되어 헌재로 전달됐고 정형식 재판관이 주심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선정 방식은 무작위 전자추첨이었고 재판관 6인 중 유일하게 윤 대통령이 지명한 보수 성향의 법관입니다. 탄핵 가결안이 헌재로 넘어간 지금부터는 헌재의 시간입니다. 헌재의 모든 사항 하나하나에 시선이 쏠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헌법에서는 헌재의 재판관을 9인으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6인 체제를 유지 중이죠. 국회 몫인 3인이 아직 공석 중이기 때문인데요. 비상계엄의 여파로 여야 협의가 정상적으로 진행되지 못한 결과입니다. 거기에 더불어 국회에서 추천된 3인에 대한 최종 임명권은 대통령에게 있는데 한덕수 권한대행에게 임명권이 있는 것인가가 쟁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한 가지의 쟁점으로는 헌법재판관 6인 체제로 탄핵 소추안의 심리는 가능해졌지만 인용이 가능한지에 대한 의문입니다. 기본적인 헌법재판소의 인용 조건은 재판관 7인 이상 출석과 6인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합니다.
현재 6인이 전원 찬성하면 가능하다는 이야기도 나오지만 이 또한 결정된 사항이 아닙니다. 이렇듯 여러 가지 쟁점이 있는 만큼 논란의 소지도 다분해 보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기본과 절차를 지켜 논란을 종식시키고 모두가 수긍할 수 있는 결과가 조속히 나와야 할 것입니다. 보시는 사진은 윤 대통령 탄핵 집회의 사진입니다. 실로 우리 국민들의 힘이 느껴지며 웅장해지기까지 하는 사진입니다. 우리나라의 정치는 국민이 정치에 관심을 갖고 쳐다보고 있으면 우리의 눈이 두려워 모두를 위한 정치를 하는 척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가 잠시라도 한눈을 판다면 그들은 그 찰나의 순간에도 그들의 이익만을 위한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정치에서 잠시도 눈을 떼어서는 안 됩니다. 경제, 문화, 여느 것과 마찬가지로 정치도 우리 국민이 발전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첫 영상이다 보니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더 화려하고 보기 좋게 준비하면 좋겠지만 한시라도 빨리 여러분들과 정치에 대하여 이야기 나누고 싶은 마음에 부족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부족한 점을 채워가며 열심히 준비하여 보고 들으시는 분들에게 정치가 조금이라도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